それは剣だというには大きすぎた。途方もなく大きく、熱く、重く、そして粗雑だった。それは文字通り撤退だった。背中を見てみま。
윽 더러워. 요구르쿠. 게임은 편하게. 주요 스킬. 대검 장벽, Q가드를 하면 공격력 26, 방어력 20 증가 buff가 있습니다. 대검 수련, 평타입니다. 가로배기 2회 시 공격력 26 증가, 세로배기 3회 시 치명타 확률 26% 증가 buff가 있습니다. 우리는 창공 가르기 후 평타 한 번만 써서 buff를 챙길 거예요. 창공 가르기와 대검 수련, 창공 가르기 후 평타 한 번으로 공격력 buff를 챙길 수 있어요. 물론 평타를 cancel하는 게 좋겠지만 타이밍이 빡빡하므로 우리 아저씨들은 그냥 cancel 금지. 자결 압도 균형 자루 천공. 자갑균 자천으로 불리는 초간단 5단 콤보입니다. 각성 콤보. 제2형 베르세르크 콜라보 의상 우린 왜 안 줌? 대검 장벽, 갑옷 부수기, 무자비, 자결, 압도, 균형치기, 자루강타, 창공 가르기. 대검 수련이라 쓰고 평타라고 읽는다. 발목 깨기, 분쇄, 무덤 가르기, 망자 가르기, 광기 부수기. 무모한 일격인데 이제 별로 안 무모함. 광기 바람. 이후 계속 반복하시면 된다교 아저씨들. 무자비는 1타만 써도 되고 발목 깨기는 2타도 써도 된다고요 아저씨. 다시 한번 받아라. 전혀 무모하지 않은 일격. 요번에 받은 맹렬한 기세에 공격속도 방어력 증가 buff가 있어서 이제야 진정한 관종? 아니 광전사가 된 느낌이랄까? 무모한 일격에 달린 공속 증가 buff가 빠져서 초반에 안 써도 되니 good. 무모한 일격 full charge는 아저씨들의 선택입니다. 시대가 시대인 만큼 무모한 일격 full charge 없애고 그냥 full power 주십시오 제형. 진짜 무모하지도 않으면서 왜 full charge 하는 거야. 이름값 좀 하자. 아 그건 그렇고 제 목소리 오랜만이죠? 반갑습니다 아저씨들, 레인입니다. 낄낄낄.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낙원이란 있을 수 없는 거야.
에? 갑자기요? 중2병도 중2 때 와야 축복인데 그쵸? 에휴 뭐지? 요거 아저씨 치지직 팔로우 해줘요. 해!